시작선 가봅니다. 근데 나 시작선 가서 한 번도 좋은 템 못 먹어봤는데. 아, 아, you, you, so, so, so mad. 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 아, 따 시작선 겁나 머네. 어? 아니 연료가 다 떨어져 무슨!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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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오늘따라 게임이 안 풀리네. 뭐야? 저 집 누구 있어? 저 집 누구 있어? 이 집 누구 있어? 어떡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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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ready for order. 예! 후! 어! 카구팔! 기다린 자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얼마나 놀랐으면, 얼마나 놀랐으면 죽으면서 점프하냐? <laughs> 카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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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구팔. 어? 빰빠밤빰빠밤빰빰빰 빰빠밤빰빠밤빰빰 빰빠밤빰빠밤빰빰 빰빠밤빰빰. 어? 아, 아 자기장 줄었구나. 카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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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뻔 뻔 뻔. 얘 계속 맞고 있어. 누가 쏘는 거야? 아! 좋았어. 여긴 내가 일 등이다. 여기는 내 독점입니다. 독점. 응, 근데 총 없어?
여기는 내 독점입니다. 독점.
여기는 내 독점입니다. 독점. 너는 내일을, 나는 이별을, 지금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응?
미련한 콩천 미련한 콩천 미련한 콩천.
이거 실화냐? 응?
미련한 콩천 미련한 콩천 미련한 콩천.
다가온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씨발. 나 왜 이래 오늘. 나한테 왜 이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 나한테만 왜 이래. 나 총을 안 주는데 나 왜 자꾸 마트 세우고 있냐고. 나한테 왜 이래. 아, 내가 오늘 게임을 너무 많이 했나봐. 좀 먼 산을 좀 바라봐야겠어. 어? 두 명이다. 내가 바라보는 건 오직 저 집뿐. 보급이 지나가도 보지 않겠다. 이번만 본다. 일 층이다. 저놈은 지금 일 층에서 나를 찾고 있다. 하지만 찾지 못할 것이다. 잘 가시게, 좋은 친구야. 아, 좀 도와주세요! 큰일 날 뻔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에겐 소음기 에스알이 있으니. 먼저 소음기 카구팔로 한 놈, 그리고 마지막 한 놈. 동작 그만 밑장 뺏기냐? 아!
소음기 카구팔로 한 그리고.
바이바이.